여호수아 10장 16절에서 28절입니다. 키워드는 막게다 전투, 강하고 담대하라, 힘과 용기입니다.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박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15절에서 이스라엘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43절을 보면 똑같은 말이 또 나옵니다. 이러한 표시는 16절에서 42절의 내용이 이스라엘이 아모리 족속에게 승리하고 나서 돌아오는 과정 가운데 있었던 일임을 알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못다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아모리 족속과의 전쟁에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입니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은 패배하여 도망쳤고 막게다의 굴에 숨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고 여호수아에게 그 사실을 전합니다.
여호수아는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라고 했습니다. 왕들은 꼼짝할 수 없이 죽음을 기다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연합군의 왕들은 승리할 것을 기대하고 나섰을 것입니다. 그러나 힘을 합쳐 연합하는 일도 하나님 앞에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했습니다. 최선의 방책은 기브온을 쳐서 무찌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백성과 화친하는 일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군대를 보내 도망가는 아모리 연합군을 치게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그들을 자신들의 손에 넘겨주셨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추격하여 진멸하라고 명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크게 승리했고 아모리 군대는 몇 사람만 살아남아 도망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왔고 여호수아에게 승리의 보고를 했습니다. 그와 같은 상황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함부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가나안에서 이스라엘의 이름은 점점 높아져 갔습니다. 여호수아는 막았던 굴을 열고 다섯 왕들을 끌어냈습니다. 함께 싸운 지휘관들에게 그 왕들의 목을 밟게 하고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고 말한 후 왕들을 쳐 죽여 나무에 매달았다가 해질 때 시체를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에 넣고 굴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들을 나무에 매달았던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의미였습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대적한 것에 대한 형벌이었습니다. 가나안 정복전쟁이 심판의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하는 부분입니다. 시체를 내린 것은 하나님이 주신 땅을 더럽히지 않기 위한 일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와 같은 방식으로 승리를 확실하게 나타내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고 담대히 싸우게 했습니다. 28절은 막게다 전투를 요약하며 아모리 족속들을 여리고 때와 같이 진멸했다고 말합니다. 힘을 모으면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혼자서는 안 돼도 힘을 모으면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힘을 모아도 안 되는 일도 있습니다. 안 되는 일은 안 되는 것입니다. 기를 죽이거나 가능성을 닫아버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대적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승리의 가능성이 없습니다. 절대적입니다. 아모리 족속의 왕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백성에 편입된 기브온을 무찌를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다섯 왕이 힘을 합쳤으니 충분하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빨리 갑자기 이스라엘 군대가 개입했고 아모리 연합군은 이스라엘 군대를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승리를 자신하며 나선 왕들은 비참하게 굴로 숨어 들어갔고 그 굴은 그들의 무덤이 되었습니다.
마틴 루터가 에라스무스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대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너무 인간적이다. 신자들은 아무리 왕들과 같은 어리석은 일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과는 좀 다르지만 그들과 같은 착각에 빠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하나님도 도울 수 없어, 혹은 이건 하나님도 모르실 거야, 그런 잘못된 생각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좀 더 간접적인 방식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세상에서 너무 확실시 되는 일들은 하나님도 바꿀 수 없을 것이라고 여기며 따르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도 바꿀 수 없을 것이라고 여기며 이 부분은 자기 말로 내뱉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런 생각 가운데 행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바꾸지 못한다고 여겨지는 세상을 용인하고 받아들이며 적극적으로 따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아모리 연합군을 이기고 그 왕들을 발로 밟게 하며 그 생생한 현장에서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나님이 모든 적들을 이기실 힘을 가지시며 자기 백성에게 승리를 주시기에 충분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니 힘과 용기를 내어 싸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힘과 용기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에게 주실 능력이 얼마나 큰지 깨닫고 그분이 우리가 의지할 분이시니 담대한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힘과 용기를 낼 수 있게 하시는 주권자이며 공급자이며 보호자이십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부와 능력과 지위와 인맥 등을 자랑합니다. 그것이 그들의 힘과 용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얻은 사람들은 그 이상의 것을 가진 것입니다. 밭에서 보화를 발견하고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산 사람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과 다 바꿔도 좋을 만큼 값지다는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고 즐거워하며 그렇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것과 다 바꿔도 좋을 만큼 좋은 것입니다. 하늘의 부와 능력이 하나님과 함께 오기 때문입니다. 우리 힘과 용기이신 하나님을 힘입어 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힘이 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힘이 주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마음이 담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옵소서. 주께 속한 보화를 발견하고 즐거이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